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오늘은 드래곤 마크드 포 데스 전사와 닌자를 한번 플레이해 볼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그동안 틈틈이 조금씩 해서 황녀는 레벨 14고 마녀는 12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 전사부터 한번 해볼게요. 색깔을 <laughs> 얼굴에 있는 것만 바꿀 수 있네? 되게 이상하다. 그냥 같은 색으로 갈게요. 아이고, 들어보자.
敵は叩き伏せ、容赦はせん。
安心しろ。防御は俺に任せておきな。
약간 이런 거는 무조건 덤비는 전사 같은 목소리가 어울리지 않을까? 열혈전사 이런 거 있잖아.
みんな、俺に力を貸してくれ。
듬직한 거 말고.
よしみんな、俺の影に隠れろ。
뭐야, 얘는 말을 못해? 아니야.
敵は叩き伏せ、
D가 가장 그런 거 같은데?
よしみ んな、俺の影に隠れろ。
열혈전사 느낌. 오케이, 이걸로 갑시다. 전사 이름도 지어야 되네. 귀찮은데? <laughs> 제트로 가겠습니다, 그냥. 초반 내용은 같았죠? 황녀랑 마녀를 했을 때 스킵 할게요. 역시 시작은 같아요. 뭐야. <laughs> 뛰는 게 왜 이렇게 어색해? 뭐야. 아, 전사는 공속이 굉장히 느리다. 탱커라서 그런가? 탱커 맞나? 오, 뭐야. 진행을 한번 해보죠. 공속이 너무 느리다. 공속이 너무 느린데? 한 대 치고 도망가고 한 대 치고 빠지고 해야 되는 식인데요? 원래 이러면 한 방이 강력해야 되는 거 아니야? 황녀는 전사 한 번 칠 때 세 번씩 공격하는데.
어? 아, 마나를 소비해서 체력을 회복하네, 전사는? 신기하다. 그래, 원래 모든 게임은 전사가, 탱커가 아무리 있어도 탱커한테 힐러가 붙지 않으면 무용지물이야. 그렇죠? 탱커한텐 자힐이나 힐러가 있어야죠. 안 그러면 그냥 고기방패 하다가 죽는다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대의 몸으로 밀어 없애라. 아, 태클. 아, 태클이 있구나. 오. 오. 아, 그래. 이런 공격이 있어야지. 최소한. 콤보가 있어야지. 아유, 씨. 아, 근데 <laughs> 태클도 데미지가 너무, 너무 적은데? <laughs> 아이씨. 별걸 다. 아, 이거군요. 어, 와, 1460 나간 거야, 방금? 아, 아니구나. 와, 씨, 깜짝이야. 나 저거 깨고 싶은데. 아, 저기서 깨는 거구나. <laughs> 하긴 1460이 나올 리가 없지. 와, 진짜 깜짝 놀랐다. 마물 스테이크를 획득했다. 저 몸에 불이 붙으면 뭐죠? 뭘까요? 체력이 하나씩 다는 것도 아니고. 아, 전사는 무조건 차징을 해놓고 다녀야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오. 오브젝트도 막을 수 있구나. 아, 전사 조금 애매하다, 나는. 저는 황녀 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속이 빠른 걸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선호하는 게 아니지. 선호하는 정도가 아니라 공속이 빠른 걸 가장 좋아합니다. 근데 이건 공속이 너무 느린데? 호불호가 좀 갈리겠어요. 에쿠스.
조금 진짜 애매하다. 체력이 조금 높은 거 말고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아, 뭐야. 전사를 하느니 황녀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거는 무슨 기능이지? 딱히 공격력이, 어? 133? 공격력이 올라가긴 하는구나. 이러면 조금 <laughs> 생각이 조금 달라지는데? 그래. 공속이 느리면 공격력이라도 강해야 되는데. 라이트 X. 와, 55? 공격 횟수를 올린다고 해서 변화가 좀 있을까요? 그냥 공격력에 투자를 하겠습니다. 공격력이랑 방어력이랑 진짜 진짜 그 리얼 전사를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쓸모없는 건 다 스킵할게요. 이 대화가 궁금하시다면 드래곤 마크드 포 데스 황녀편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장비부터 바꾸고 바로 퀘스트로 가볼게요. 장비. 어? 두 개네? 65? 라이트 X는 공속 올라가는 게 포함이고, 민첩성, 체력도 올라가네? 그딴 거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공격이야. 제가 그동안 마녀와 황녀의 영상에서는 오거의 요새, 오거 잡는 것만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른 걸 조금 다른 퀘스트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레벨이 맞는 거는 보물을 찾아서 밖에 없네요. 가봅시다.
명열일족이 이 마을에 무슨 볼일이냐? 보나마나 오우거가 모은 보물을 빼앗으러 왔겠지. 그런데 이를 어째. 포기하고 썩 돌아가. <laughs> 오우거의 보물이 숨겨져 있나봐요. 빠르게 보물을 찾으러 가봅시다. 우리 일단 못 봤어? 지금 위험하니까 밖에 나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이 밖은 위험하단다. 요거를 치면 먹을 게 나옵니다. 이렇게. 아, 공격이 더 세진 것 같은데? 오우거가 두 방이야 이제. 아, 공속 진짜. 딱 한 번만 더 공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민첩에 올인하면은 가능하려나? 빛나는 예쁜 걸 찾았는데 달걀처럼 생긴 괴물을 삼켜버렸어. 달걀처럼 생긴 괴물이 반짝반짝 빛나는 무언가를 먹었다고 해요. 찾으러 가봅시다. 달걀처럼 생긴 괴물. 아야. 뒤에 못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이 위에 상자 있는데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없네. 발판도 없고. 빠르게 포기하고 갑시다. 아, 아씨. <laughs> 발목을 잡네. 빠르게 가려고 하는데. 근데 내가 처음 설정했던 목소리랑 조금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아, 독. 야, 독이 4씩 달아? 엄청 많이 다네? 하드하면 없어지나? 안 없어지네. <laughs> 레벨업을 위해서 다 잡아야 돼. 야, 너무 많이 다는데? 아, 나 해독약 있지? 아, 빨리 쓸걸. 풀리게 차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야, 아까 그 오우거의 요새 맵이랑 같은 거구나. 지금 보니까. 먹을 거 좀 주라. 오, 바로, 바로 나왔어.
아! 어씨. 오, 좋아 좋아. 오우거도 별거 아니죠 이제? 오우거가 목속성이네? 풀속성? 생긴 거랑 다르게. 아, 아이고야 씨. 이게 본체구나. 이게 본체입니다. 이게. 나 상태 안 좋은데? 아우 아우, 저 왜 이렇게 아프냐? 죽어라! 와, 전사가 데미지가 진짜 세긴 세다. 벌써 반피 3분의 1 남았네. 아이고 씨. 어? 아이고, 아이 <laughs> 잘못 눌렀다. 아, 젠장. 죽어! 아이고. 진짜 빨리 잡았다. 이거 제가 예전에 마녀로 여기 왔을 때는 진짜 <laughs> 힘들게 잡았거든요. 어? X다. 나이스. 좋은 거 주나요? 장식품. 어우씨.
<laughs> 체력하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회복하는 거. 힐 파우더? 아이씨. 전사 처음에는 조금 그랬는데 생각보다 할만한데요? 펠랭엑스 있던 거잖아. 있는 게 또 나왔네. 지금 레벨 8이네. 공격. 무조건 공격이야. 체력은 여유 있는 것 같고 무조건 공격. 공격이 최고야. 지금 초회 특전으로 예약 구매를 하신 분들은 아마 패키지로 구매하신 분들은 초회 특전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게 레벨 제한이 10이거든요. 10대부터 낄 수 있는 무기인데 그냥 주는 건 아니고 상점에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추가가 됩니다. 요거 같은데 스파크 칼리버 레벨 제한 10이죠. 65. 내가 끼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일단 구매를 하겠습니다. 구매를 하고 빨리 레벨 10을 달성해서 한번 사용해 볼게요. 어? 오! 아, 이거구나. 아, 낄 수는 있구나. 근데 레벨 제한이 왜 있는 거지? 이게 다 그거라고 해요. 푸른 내성 건볼트와 관련해서 나온 무기라 다 번개 속성이 있더라고요. 이러면 제 힘을 못 내는 조건으로 장착을 하는 거겠죠? 근데 이거 초회 특전 무기 자체가 공격력이 별로야. 원래 이런 초회 특전 무기는 초반에 초보자들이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으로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일반 무기랑 별 차이가 없어. 왜 그런 걸까요?
확실히 전사보다는 황녀가 더 재밌고 황녀보다는 마녀가 재밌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직 닌자는 안 해봤는데 뭐 닌자도 비슷할 것 같아요, 황녀랑. 하하. 공격력 올리자. 너무 약하다. 고맙다는 인사를 잊지 않는 우리의 바지노 아저씨. 이렇게 전사 플레이는 여기까지 해보는 걸로 하고요. 전사 플레이하고 느낀 점은, 총평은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전사를 하느니 황녀를 하는 게 <laughs> 훨씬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탱커 전사라고 하면 높은 공격력과 높은 생명력을 뽑을 수가 있는데 공격력이 그렇게 높지도 않고 생명력이 그렇게 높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방어력이 높은 것도 아닌 것 같아요. 황녀 같은 경우에는 공속이 빨라서 딜을 많이 넣을 수 있고 그만큼 공격 delay도 적은 편이라서 회피하기도 쉬운데 전사는 약간 이도저도 아닌 느낌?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럼 바로 닌자 플레이로 넘어갈게요.